안녕하십니까. 포항에서 명리학 연구소를 운영하고 있는 백상입니다. 너튜브의 검색어는 백상명리가 되고요. 구독을 눌러놓으시면 새로운 동영상을 올릴 때마다 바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10분 명리학은 12지지의 마지막인 해수가 되겠습니다. 해수는 음이 6개로 온전히 전체가 다 음인 겁니다. 그래서 해수가 음의 극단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계절적으로는 겨울에 해당됩니다. 또 천간으로 볼 때는 임수에 해당되는 거죠. 그래서 큰 물에도 해당이 되고, 그럼 뭐 바다나 또는 강이나 이런 겁니다. 동물로 비유하게 되면 돼지에 해당되죠. 시간대로는 9시 30분에서, 저녁 밤 9시입니다. 밤 9시 30분에서 11시 30분까지 밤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에 이제 비유를 해서 거기에서부터 이제 해당되는 그 특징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시간대가 밤에 9시 반에서부터 10시, 11시 반이라고 하는 거는 원래 우리가 그 시간으로 나눌 때는 이제 밤을 환산하게 계산하게 되면은 21시에서부터 23시가 되는데, 30분을 더 준 이유는 뭐냐면 이 21시에서부터 23시는 동경시를 기준으로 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서울은 동경보다 30분이 늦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우리나라 기준으로 볼 때는 해시는 밤 21시 30분에서부터 23시 30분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결국 한밤중이죠. 밤중입니다. 그래서 이 밤중이라고 하는 경우는 뭐냐면, 내가 어떤 이렇게 실질적으로 내가 육체적인 어떤 활동은 좀 정지가 되어 있는 상태고, 정신적인 부분으로 이렇게 이제 많이 좀 그 특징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육체보다는 정신 분야에 그 특징이 있다. 그래서 정신 분야의 특징이 있다고 하는 거는 뭐냐면 영적 능력이 있다는 거죠. 영적 능력. 그래서 영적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영감을 얘기하는 거고, 이것이 좀 더 이제 그 특징이 좀 강하게 나타나는 거는 이제 신기가 있다. 이건 신기가 있다. 그래서 약간 이제 접신이 될 수 있거나 뭐 이런 거고, 이 해라고 하는 부분들은 <clears throat> 술에서 설명 잠시 드렸습니다만은 천라지망 살 중에서 그 천라에 해당되는 부분으로서 술해가, 네. 그래서 이것은 뭐냐면 이제 하늘의 문으로도 이렇게 통하는 어떤 그런 부분으로 이제 우리가 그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정신적인 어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많이 그 해당이 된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시간대가 이제 기본적으로 또 이렇게 그 밤중이기 때문에 이 해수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밤에 그 잠이 많습니다. 잠이 많다. 네. 하는 것도 이제 특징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또 그 잠이 많고 정신적인 분야이기 때문에 꿈이 잘 맞습니다. 꿈 잘 맞다. 꿈이 잘 맞는다. 다음에 이제 해라고 하는 부분들이 또 이제 뭐냐면 이 큰 물 바다라고도 이렇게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 바다 큰 물이라고 하는 건 결국은 이제 모이는 장소지 않습니까? 모이는 장소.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그 모으는 행위도 나타낼 수 있는데, 결국 모으는 행위라는 거는 이제 수집가라든지 이제 이런 부분도 해당이 되고, 또 그것을 또 모아놓은 장소도 됩니다. 모아놓은 장소, 네, 장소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모아놓은 걸 갖다가 해서 다시 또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재생성, 이런 거하고 또 이제 수는 관련이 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또 큰 물이고 바다기 때문에 결국은 길게 가지 않습니까? 길게, 길게 간다. 길게 간다 하는 것은 결국은 뭐냐면 수명이 길다. 오래 산다는 얘기죠. 오래 산다는 얘기입니다. 또 건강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수라고 하는 부분들은 우리가 이제 오행할 때에 그 어디에 해당되냐면은 이제 우리가 목화토금수를 할 때 보면 눈, 혀, 입, 코, 귀 해가지고 이제 목, 여기는 목, 여기는 화, 여기는 토, 귀는 금, 이제 귀는 수, 아니 코는 금, 귀는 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큰 물, 물에 대한 부분들이 수기 때문에 이 귀, 다시 말해서 청력이 발달이 돼 있다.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신기도 앞에 말씀드렸듯이 영감이라든지 신적 능력이 있기 때문에 이게 소위 말해 이제 남이 잘 못 듣는 것을 듣기도 한다. 이제 이렇게도 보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임수, 이게 큰 물이기 때문에 큰 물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지혜롭다. 지혜롭다. 네. 다시 말해서 내가 이 물을 넘어 다 쓸어내야 될지 아니면 돌아가야 될지 그것을 보고 상황에 따라서 돌아가기도 한다. 네. 그래서 지혜롭다고 하는 거는 영리하다 이런 거죠. 그런 능력이 좀 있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큰 물이기 때문에 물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이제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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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서 어디까지 가냐면 해외까지 가기 때문에 해외와도 관련이 있다. 이렇게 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 해수는 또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신앙심하고도 관련이 있습니다. 신앙심. 뭐 천라지망 쪽에서도 나온 이제 그런 것도 되고, 그래서 신앙심, 영감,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영감하고 이런 부분하고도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게도 할 수 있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그 지금까지 자수에서부터 해수까지 이렇게 쭉 이제 진행을 했었습니다. 자축, 인, 묘, 진, 사, 오, 미, 신, 유, 술, 해. 그래서 여기는 기본적으로 음이 있는 상태에서 양이 하나가 나왔다고 그랬고, 지금 방금 좀 전에 이제 해라고 하는 부분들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음이다. 하나가 나왔다. 양이 두 개가 나오고, 그 다음에 세 개가 나오고, 그 다음에 네 개가 나오고, 다섯 개가 나오고, 그 다음에 여섯 개가 다 이렇게 해서 양일 때를 사라고 그랬습니다. 여기는 음이다 여섯 개고. 그러면 이 결국은 이제 그 다음에 5에는 이제 음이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두 개 나오고, 그 다음에 음이 밑 신에서 세 개, 위에서는 이제 네 개가 나오고, 그 다음에 술에서는 다섯 개가 나온다. 이렇게 했습니다. 이제 그래서 이렇게 양에서부터 극단에 갔다가 다시 음에서 극단으로 갔다가 다시 양으로 극단으로 가는 이제 이런 형태를 갖다 이제 매번 반복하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지금 그 10개의 천간, 10천간과 12 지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10천간에서 갑을병, 갑을, 병, 정, 무, 기, 경, 신, 임, 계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가 통상 이제 이것은 기본적으로 이거는 상형에 대해서 원리는 그렇게 했다고 해서 뭐 상형으로 만들었지만, 기본적으로 이것은 많은 숙지를 통해서 거의 암기가 돼야 됩니다. 그런데 공부를 하실 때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만 하시면 되는 것이 아니고, 거꾸로 계임신경 기무정병 을갑 또 하실 줄 알아야 되고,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만 하는 것이 아니고, 반대로 해술유신 미호사진 묘인 축자 이렇게까지도 그걸 알아야 되기 때문에 좀 활용할 수 있도록 계속 반복해서 이렇게 숙지를 하셔야 나중에 이제 좀 더 활용하는 데 수월하게 될 수 있다 하는 겁니다. 기본적인 원리는 그렇게 해서 나왔다고 하지만 결국은 기본은 이제 활용하기 하는 방법이고, 여기서 무한히 더 발전이 되기 때문에 요것을 모르면 좀 앞으로 진도가 나가실 때에 좀 많은 애로사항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10천간 12지지에 대해서 모든 설명을 마치고 이후에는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